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로마 사는 여자 조이아입니다. 많은 여행자들이요, 로마에 오면은 가장 큰 걱정거리가 바로 지하철을 타는 것이라고 해요. 왜냐면은 소매치기도 있고요. 그리고 티켓 판매소도 잘 보이지가 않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로마의 대중교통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로마는 3000년 된 도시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많은 대리석의 유적지들이 아직 땅에서 발굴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콜로세움 근처에서 땅을 파는데요. 2000년 된 대리석 디오니소스의 머리가 발견이 됐대요. 이런 것처럼요. 이 380만 명이 살고 있는 로마, 그리고 서울보다 1.8배가 큰 도시지만 지하철은 딸랑 2호선밖에 없습니다. 이 지하철이 메우지 못하는 이런 뻥뻥 뚫린 공간을 버스가 대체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버스가요, 또 제 시간에 오지도 않고요. 그리고 여행자들이 또 편하게 사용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행자들과 함께 그리고 대신해서 테르미니로 한번 나가봤어요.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모아 모아서 영상을 좀 찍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찍은 영상들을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의 훗날의 로마의 여행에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영상 보러 가보실까요?
D D D D R S C O D D D R S C C
지금 보고 있는 이 역 이름이 바로 테르미니라고 하는 지하철역입니다. A와 B 환승역이에요. 많은 여행객들과 관광객들이 보통 다 숙소와 그리고 여행의 시작을 이 테르미니에서 시작하는 편입니다. 기차역 앞에는 거의 모든 버스의 종점으로 사용하고 있는 피아짜 데이 칭퀘첸토라는 500인의 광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로마에는 대중교통의 종류가 세 가지 있어요. 하나는 버스, 그리고 지하철, 사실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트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렇게 친절하게 티켓 매표소라고 적어놓은 공간이 사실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인 발권기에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지하철 지하로 내려가시면 기계가 있어요. 그 기계에서 1회권, 24시간, 48시간, 72시간권을 여러분들이 클릭 한 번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태리어인데 영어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위에 English, 여기 다 시간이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있거든요. 여기 오른쪽 위가 100분짜리 1회권 티켓이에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제 티켓이고, 왼쪽에 이 티켓이 24시간권 티켓이에요. 7유로.
48시간 12.5유로, 72시간 18유로. 그리고 요거는 일주일 티켓인데 24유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1.5유로를 넣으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동전을 넣는 구멍이랑 그 밑에는 지폐를 넣는 구멍이 보이죠? 1유로짜리 하나 넣었어요. 이거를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티켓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의 어려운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거스름돈이 5유로 이상이 될 때는 지폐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유는요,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동전을 뱉어낼 수가 없어서 일정 금액 이상이 되어야지만이 지폐가 들어갑니다. 그것을 잘 모르시고 아침에 혹시라도 내 돈이 구멍이 나서 혹은 돈이 오래돼서 안 들어가나 해서 수십 번 이렇게 시도를 하시고 결국에 되지 않아서 또 여행지에 늦게 도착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동전을 이용하거나 작은 돈을 꼭 이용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그럴 때가 있죠. 나는 지금 없고 10유로밖에 없는데 이걸 바꿀 수 있는 데도 없고 어떻게 하지? 그럴 때는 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티켓을 많이 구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분이라면 1인당 2장씩 총 4장을 구매하면 6유로가 되거든요. 그러면 10유로를 딱 넣었을 때 4유로 동전이 거스름돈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티켓을요, 나중에 또 쓸 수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거 지갑에 소지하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 그냥 길거리에서 이 간판만 찾아주시면 돼요. A4 용지에 검은 색깔이나 파란 색깔의 색깔에요, 이 하얀색 T 알파벳이 들어가 있는 간판이 걸려져 있습니다. 따박기라고 부르거든요. 로마 사람들이 담배나 사탕, 껌 이런 거 사러 가는 아주 조그마한 구멍가게예요. 거기서 현금을 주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i sono troppi scattò.
Buonasera, un biglietto per favore. Sì, sì. Grazie. Grazie. Ciao. 네, 성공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 티켓을 가지고 지하철을 타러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가보실게요. 1.5유로에 메트로 버스라고 되어 있죠. 이게 1회권입니다. 뒤편에 보면요, 밑에 아무것도 안 찍혀져 있잖아요. 요게 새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티켓이 꼭 이 펀칭이 돼야 되는데요. 이게 안 되면은 아무리 이걸 가지고 있어도 무임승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 이거를 지하철 탈 때는 이 화살표 방향으로 이거를 넣어주면 되고, 그리고 버스 탈 때는 버스 앞이나 뒤에 노란 색깔 기계가 있어요. 거기에 펀칭을 해주셔야 됩니다. 한번 펀칭을 한 티켓을 보시면요. 원래 비어져 있는 공간에 이렇게 시간이 찍혀 있거든요. 이 시간 이후로 100분 동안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신에 지하철은 딱 한 번만 사용 가능해요. 이거를 탈 때마다 보여줄 필요는 없어요. 한번 펀칭한 티켓만 소지하고 있고 혹시라도 검표원이 여러분께 이거 요청하면은 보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이 방향을 따라서 걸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걸어가는 이 방향을 한번 잘 보세요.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테르미니가 여행자들과 그리고 뭐 여러 사람들이 섞여 있는 공간이라서 이렇게 인파를 헤치면서 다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저는 멈추지 않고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걸어가냐면 이 지하철의 가장 끝까지, 혹은 머리칸까지. 그러니까 중간에 있지 않고요.
조금만 더 가다 보면 사람이 현저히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그쵸? 저는 이번 거 안 탈 거예요. 안 타도 괜찮아요. 그런데 타도 괜찮은 게 한번 타볼까요? 끝칸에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팁, 지하철은 꼭 머리칸과 꼬리칸에 타십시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아까 제가 버스에서 일어난 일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제 뒤에 앉아있는 한국인 여행자가 저를 툭툭 치면서 말을 해주셨어요. 뒤에 소매치기 같은 사람이 탔다고요. 그러니까 꼭 소지품을 조심하라고요. 제가 뒤를 돌아봤는데 사실은 소매치기가 아니었지만 정말 여행자들이 두려워하는 부분, 가장 무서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소매치기구나라는 것을 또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언젠간 이 에디트 초이님께서 유럽의 소매치기, 유럽의 집시 예방법을 또 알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꼭 지식가이드 채널이 사랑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정말로 센스 있으신 분들은 알람까지 설정을 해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우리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시고요. 유럽여행 준비 잘하시고요. 우리 건강하게 소매치기 당하지 않고 여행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지통신원 조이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